늘 다양한 시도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SBS 희망티비. 올해는 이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방법으로 여러분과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이 메타버스가 뭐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 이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자세한 설명을 또 준비했습니다. 김나한 씨 나와주십시오.
지금 SBS 목동사옥 일 층이죠. 로비에 나와 있습니다. 드디어 메타버스 희망시티가 탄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자, 희망시티에 나가 있는 김나한 아바타를 먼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서 나오세요. 보이십니까? 예, 아, 열심히 손을 흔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실 텐데요. 신기합니다. 가상현실 세계를 그대로 재현해 놓은 희망시티. 어, 여러분들 누구나 참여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안드로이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SBS 희망시티를 검색하셔서 앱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설치하시고 들어가셔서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면 끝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희망시티에 입장할 수가 있는데요. 간단히 희망시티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제가 지금 서 있는 SBS 존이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유용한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아카데미 존이 있습니다. 스타들이 참여한 스타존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메타버스를 즐길 수 있는 체험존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바타를 한번 볼게요. 아바타가 지금 있는 곳은 어, 오목공원이네요. 자, 가다 보니까 어라? 플라스틱이 보이네요. 플라스틱은 주워야겠죠. 자, 플라스틱을 줍게 되면 간단한 정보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자, 플라스틱을 열 개 주울 때마다 십 점씩 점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아카데미 좀 말씀드렸잖아요. 강의를 하나 볼 때마다 오 점씩 이 점수를 획득할 수가 있고요. 기부를 통해서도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점수를 좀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희망시티 링크를 통해서 기부를 하시면 무려 이십 점의 점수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점수가 일정 점수에 도달을 하게 되면은요, 선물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어떠세요? 쉽고 간단하고 재밌죠? 앞으로 희망시티 많은 분들의 참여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나한입니다. 저는 지금 SBS 목동사옥 바로 옆에 있는 오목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사옥을 바로 코앞에 두고 이곳에 나온 이유, 바로 SBS 희망시티에 접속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공간이 바로 이곳이기 때문입니다. 아, 정말 SBS 희망시티 상당히 어렵지 않거든요. 바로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법을 좀 알려드리자면 안드로이드에서 가능합니다. 우선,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SBS 희망시티라고 검색하시고 앱을 다운받으셔서 설치하시면 되는데요. 자, 굉장히 볼거리가 많습니다. 안에 들어오셔서 나는 이 공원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곳에 마련되어 있는 아카데미 존과 또 스타존을 좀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야, 나는 뒤에 있는 SBS 사옥이 궁금해, 또는 사랑의 열매, 또 월드비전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화면을 보시면요, 왼쪽 하단에 지구본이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면 맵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건물을 선택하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우선 이 공원에 있는 어, 스타존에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야, 여기에 정말 많은 영상들이 있거든요. 우선 어, 박재, 박재중 씨의 정말 간단하고 쉬운 엔에프티 기부 방법에 대한 영상들도 있고요. 뭐 윤은혜 씨, 박태환 선수, 윤소희 씨, 어, 그리고 또 다양한 스타들 정성호 씨까지 이천이십이 년 아, 희망티비에 함께했던 셀럽들의 영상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게 되면 이 점수가 쌓인다는 거 알고 계시죠? 요거를 잘 모아두시면요, 앞으로 어, 사랑의 열매 기, 어, 이모티콘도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이게 쌓이면서 선물도 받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어, 희망시대 들어오시면 또 스타준에 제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기다리고 있을게요.